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부가 부산항 미세먼지를 없애기 위해 배출규제해역 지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운선사들은 추가 비용 지출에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세계 십 대 초미세먼지 오염항인 부산항. 선박에서 나오는 황산화물 배출을 줄이기 위해 정부와 국회가 부산항을 배출 규제 해역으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항만 미세먼지 특별법 제정을 통해 황산화물 배출량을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로 줄이겠다는 겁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영 점 오 퍼센트 규제보다 더 강력합니다. 국내 해운 선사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엘엔지 엔진이나 탈황 장치를 설치하거나 선박 연료로 쓰던 고유황 벙커를 저유황으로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운항을 위한 인건비보다 연료비 지출이 많은 해운업계로선 큰 부담입니다.
지금 아이엠오에서 규제하고 있는 그 연료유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더 비싼 수준이거든요. 영 점 일 퍼센트 유황, 그 저유황유 같은 경우에는 비용 부담이 더 상대적으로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한진 사태 이후에도 해운 선사들이 경영난에 시달리는 만큼 배출 규제 해역의 단계적 도입이 현실적이란 지적입니다.
선박에 대한 비용 부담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재정적 지원이든 대기오염 물질 배출을 줄이는 선박에 대해서 인센티브를 지원해주는.
배출 규제 해역 도입과 함께 화물 운송 요금이 상승할 가능성도 매우 높아 정부와 국회가 부산항 경쟁력도 함께 고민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